오늘 현장 파파라치는 하루를 꽉꽉 채워 즐길 수 있는 합천의 체험 명소를 소개합니다. 하늘에서 본 합천, 짜릿한 패러글라이딩 체험부터 합천에서 수확한 원두를 이용한 특별한 커피 체험까지 현장 파파라치와 함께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안녕하세요. 민파라치 김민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수려한 자연경관이 매력적인 합천에 왔는데요. 이곳에서 주말 체험놀이가 있다고 해서 한번 여기까지 와봤습니다. 뭔지 한번 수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연과 함께하는 합천 나들이 지리산, 덕유산, 가야산에 정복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아, 등산? 아, 저 등산 같은 거 별로 못하는데 힘든 거 싫어요, 별로.
안녕하세요, 민정씨.
아, 안녕하세요.
예, 모르죠.
저 아세요? 뭐야? <laughs> 그러면 자, 오신 김에 뭐 좀 여쭤볼게요.
어.
이렇게 산 세 개를 정복하라고 하는데 혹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산은 패러글라이딩을 타면 금방 세계 정복할 수 있어요.
그 하늘 날아다니는 패러글라이딩이요?
아, 등산이 아니고요?
그렇죠.
아, 근데 저는 겁이 많아서 그런 거 못해요.
아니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laughs> 저 못해요.
예?
아니, 저 못하는데.
예, 가시면 돼요.
저 못해요. 진짜 무서워요.
한 마리의 새가 되어 하늘을 산책할 수 있는 익스트림 항공 레포츠의 절대 강자, 바로 패러글라이딩입니다. 패러글라이딩은 낙하산의 무게가 가볍고 기체 조작도 비교적 간단하기 때문에 즐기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합천이 패러글라이딩의 명소인 이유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봅니다.
우와.
아, 여기 이제 올라왔는데 산이 산이 무슨 아니, 뭔 경치가 저- 이렇게 좋아요? 집이 보이지도 않아요, 진짜. 집이 뭐 저렇게 조그만한지. 경치는 좋은데 너무 높다. 사장님, 지금 다 올라온 거죠, 여기? 아, 너무 무서워요, 진짜.
그렇죠.
몇 미터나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가 오백구십구 미터 돼요.
오백구십구 미터요?
해발.
여기 좀 합천이 패러글라이딩 하기에 좀 조건이 괜찮긴 하죠, 그래도.
그렇죠. 패러글라이딩 하기에는 전국에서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비행 방향이 동서남북 어느 방향이든 다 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죠.
어, 근데 그래도 보니까요, 경치가 참 좋긴 해요.
그렇죠. 지금 정면에 보이는 그 지리산 천왕봉부터 조금 더 돌아보시면은 가야산.
아, 저거 가야산이구나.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 덜 보이는 게 초계 적정 분지인데 이게 운석이 떨어져 가지고 만드는 분지랍니다. 이게 오만 년 전에.
아, 그럼 오늘 사장님 저 잘 좀 부탁드릴게요. 안 무섭게.
예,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즐기시면 됩니다.
하, 감사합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비행 슈트와 안전장비를 착용하고요. 비행 준비 완료!
아,
민영 씨 좀 어때요, 기분이?
내가 내 발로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 있을까? 이게 걱정이에요.
낭떠러지로 떨어지면 안 되죠.
전문 파일럿과 이인 일조로 비행하는 패러글라이딩.
<laughs>
자, 앞으로 뛰세요.
굉장히 긴장했지만요. 힘껏 달려 하늘에 첫 발을 내디뎌 봅니다. 아, 다시 봐도 진짜 아찔한 순간이네요.
아이고. 민영 씨 눈 떠요.
하늘에서 본 합천, 즐길 준비 되셨나요?
이야.
그러니까 세 개의 산 사이로 이렇게 다니는 거잖아요.
어우.
와.
아 진짜 독수리가 된 기분이겠다.
풍경 너무 좋네요.
와.
어떻습니까?
민호 씨 눈 떠요.
아, 근데 겨울인데도
눈. <laughs>
예, 그렇죠.
시원해요, 타니까. 뭔가 이, 네.
날씨가 좋죠.
<laughs>
그렇게 짜릿한 하늘 산책을 마치고 천천히 지상으로 내려왔답니다.
<laughs> 익룡 <laughs> 익룡 소리가 들리는데요.
아유 주민분들이 놀라시겠는데요? <laughs>
민영 씨 좀 어때요?
처음에 무서웠는데 타니까 진짜 평온하긴 해요, 진짜. 근데 되게 진짜 스릴 있고 재밌었어요. 새가 된 느낌? 그 사실 거짓말이에요. 너무 힘들어. <laughs> 거짓말이야.
풀썩 주저앉았어요.
아,
아이고 고생했다.
예,
사장님 진짜 타고 나니까 진짜 뭔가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으면서도 너무 무서웠어요.
예, 예, 그래?
<laughs>
지금 코로나 시대에 사실상 우리가 야외 활동 자체를 못 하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막 산이라든지 하늘에서 이렇게 누구나 다 같이 이렇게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게끔, 스트레스 날 수 있게끔, 예, 이렇게 오시면 돼요.
야. 저
어, 그쵸.
예.
그럼 모두 합천 패러글라이딩 추천!
상공에는 진짜 바이러스 없겠네요.
예, 추천!
추천!